노량해전은 임진왜란, 정유재란 7년 전쟁을 끝낸 전투이자 이순신 생애 최대 최후의 해전이다. 1998년 12월 16일, 음력 11월 19일 새벽, 전라좌도 수군절도사 겸 삼도수군 통제사 이순신과 명나라 수군도독 진린이 지휘하는 조선 명나라 연합함대가 철수하려는 고니시 유키나가의 일본 함대를 구조하려는 시마즈 요시히로의 일본 함대를 속여 노량해협에 유인 후 기습하여 관음포로 몰아넣어 극소수 탈출을 제외한 대다수를 침몰, 나포시켜 큰 승리를 거두었다. 이순신이 명나라 함대와 조선의 해군을 이끌었던 전투로 그의 전술과 지휘력을 잘 보여주는 역사적인 사건입니다. 이 전투는 조선의 승리로 끝났지만 이순신의 죽음으로 끝나는 여정은 여전히 많은 질문을 남기고 있습니다.
발포하라!